안녕하세요, 김희영입니다. 벌써 오월 한 달이 또 금방 지나가 버렸는데요. 저는 이제 휴식을 취하고 왔는데 <laughs> 휴식을 오랜만에 <laughs> 휴식을 취해서 그런지 갑자기 몸살이 나가지고 엊그제 응급실에 <laughs> 다녀왔어요. 오월 달이 정말 힘들긴 했나 봐요. 그래서 저 응급실 가서 <laughs> 링거 맞고 어제까지도 막 결결거리다가 이제 조금 겨우 회복을 해서 이렇게 영상 일기를 켜게 됐어요. 저에게 있어서 오월은 되게 바쁜 달이었어요. 영상 공모전도 준비하고 글 공모전도 같이 준비하면서 이제 수업도 준비하고 이제 직장도 열심히 다니고 이제 영상 공부도 하고 그런 달을 보냈는데요. 되게 너무 너무 빡빡한 일정을 소화하다 보니까 되게 힘들었는데, 그래서 뭔가 이번 유월 달에는 뭔가 뿌린 대로 거두는 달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약간 수상할 수 있을까라는 기대는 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일단 그것보다는 이번 달에 해야 될 일이 더 많아서 그냥 기대보다는 지금 해야 할 일을 먼저 계속 마무리를 하자, 이런 생각이 조금 더 강합니다. 저번 달이 정말 바빴던 게, 제가 교원 실습을 지금 하고 있는데 제가 하루 정도를 지인 결혼식을 가는 바람에 하루를 빠졌어요. 그래서 제가 발표를 해야 되는 게 거의 주마다 있을 정도로 되게 빡빡한 일정? 주, 주마다 발표 준비를 했어야 돼가지고 되게 많이 고생을 했는데, 드디어 그 교원 이 급이 이번 주 토요일에 제 모의 수업을 마지막으로 이제 끝나고 다음 주면 최종 이제 시험을 치르고 나면 이제 실습이 드디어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교원 실습을 마무리하고 오늘 방금 제가 영화 강사 기말고사를 봤거든요. 근데 기말 시험을 마무리했기 때문에 이번 달은 진짜 모든 게 마무리가 되는 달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은 제가 생각하고 있는 여러 가지 파이프라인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걸 조금 더 견고히 해나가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영상 프리랜서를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제 영상 프리랜서를 하기 위해서는 제가 어떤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고 나는 이런 영상을 만들 수 있으니 나에게 어느 정도의 돈을 지불하면 내가 이거 만들어주겠다를 표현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제가 그 영상 편집자로 어떤 기업에 종사해서 일을 해보기는 했지, 프리랜서로서 저를 이렇게 피알하고 돈을 이렇게 받고 직접적으로 받고 이렇게 해본 적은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영상 편집의 시장을 모르기 때문에 그걸 좀 보려고 편집몬이나 편집나라 같은 웹사이트들을 조금 서치를 했어요. 근데 뭔가 생각보다 이십 대 초반의 친구들이 되게 많은 그런 젊은 친구들이 이제 그런 웹사이트에 자신의 포트폴리오와 프로필을 올려놓고 이제 자기 피알을 열심히 하고 있더라고요. 저는 사실 제가 영상 편집으로 거의 한 사 년, 오 년간은 해오면서 겁이 났었거든요. 아, 내가 프리랜서로 할 수 있을까? 진짜 저는 아예 프리미어만 다룰 줄 알거든요. 이제 자막 툴 만드는 정도? 이 정도만이지 막 이렇게 뭔가 현란한 효과를 만들거나 뭐 애프터 에펙을 다룰 줄 안다거나 그렇지는 않아서 조금 걱정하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편집자로 활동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됐고, 또 한편으로는 제가 그동안 수년간 쌓아왔던 저의 영상 포트폴리오는 그 시장에서는 먹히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약간 좀 기업형에 조금 더 집중된, 그리고 제가 촬영해오는 것도 있었지만 촬영본을 가지고 편집을 해오는 경우도 있었고, 그래서 제가 촬영 스킬이 또 현란하지도 않고, 그리고 자막도 되게 단조롭고 그냥 일반 기업 홍보 영상 같은 걸 제작했었거든요. 그런, 그런데 이제 아무래도 그런 편집자를 모집하는 그런 프리랜서 사이트에서는 유튜브 영상을 편집을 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 약간 유튜브 영상이나 아니면은 에스엔에스나 뭐 유튜브 광고 영상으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홍보 영상을 한번 제작을 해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냥 저의 포트폴리오를 구축하기 위해서는. 그래서 내가 좀 더 많이 이런 쪽으로 공부를 좀 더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특히나 가격 측정의 기준을 잘 모르겠더라고요. 또 어떤 분은 뭐 분당 만 오천 원 하는 분도 있고, 뭐 어떤 분은 또 분당 뭐 삼만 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런 시장 조사를 조금 시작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저의 파이프라인 중에 하나는 도서를 출판하는 거잖아요. 어쨌든 제가 본업이라고도 생각을 했었던 것이고, 작가로서의 김희영의 역량을 키우기 위해서는 이제 도서 편집을 다시 시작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은, 어, 이번 오월 달까지만 해도 해야 될 일들이 많았잖아요. 도서 편집에 손을 댈 수 있을 그런 엄-, 엄두가 나지 않더라고요. 특히나 오월 달에는 제가 야근을 되게 많이 했었기 때문에 그래서 엊그제 몸살이 났는지도 모르겠어요. 이제 뭔가 긴장이 풀린 것 때문에 그랬던 것 같은데 이제는 좀 글을 쓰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는 도서 편집을 다시 시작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정말 미친 듯이 바쁠 때는 모든 게, 모든 게 다 우선순위라서 뭘 먼저 해야 될지 모를 때가 많은 것 같아요. 그게 저의 오월 달이 그랬거든요. 그래서 막 이거 만졌다가 저거 만졌다가 아, 뭘 먼저 해야 될지 모르겠어. 되게 머리가 아플 정도로 어, 되게 바쁜 달을 보냈는데요. 어쨌든 그래도 그렇게 바쁘고 미친 듯이 멘탈이, 멘탈을 흔들어 놓을 만큼 바쁜 한 달이었지만 그래도 템플스테이도 다녀오고 뭔가 여행도 다녀오면서 저의 마음의 쉼도 같이 챙겼던 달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유월 달은 조금 소강 상태니까 조금 더 천천히 저를 다시 돌, 돌보면서 또 제가 어디로 나아가야 할지를 조금 더 현실적인 부분에서 생각을 하면서 구축해 나가는 그런 한 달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이제 이 월간 기록을 마음을 담아봅니다. <laughs> 네. 여러분의 오월은 어떠셨나요? 오월 너무 게으르게 보냈거나 뭐 아쉽게 보냈다고 해도 괜찮아요. 벌써 유월까지 왔지만 그래도 아직도 육 개월이나 더 남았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화이팅해서 나 자신을 길러나가는 그런 한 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음 월간 일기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